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목요일 장이 끝났는데요. 오늘 그 미국 영향이죠. 미국 영향이고, 물론 우리나라 자체적으로 어떤 뭐 요소도 있겠지만, 미국 바이든 정부의 출범으로 미국 증시가 3대 지수가 모두 1%대 이상 상승했죠. 그죠? 그리고 특히 이제 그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2%대 넘게 상승했어요. 그리고 이제 미국 기술주 중심으로 해가지고 시총 상위권 종목 한 대여섯 개가 전부 다 상승하는 그런 그 좀 미국도 사상 최고가를 좀 찍은 것 같아요. 일단 뭐 이게 지금 뭐 바이든 정부의 개혁발인지 아니면은 뭐 바이든 정부의 기대감인지 뭐 알 수는 없어요. 제가 그러니까 우려의 목소리도 있죠. 우려의 목소리라는 건 결국은 이게 이제 바이든 정부 출범에 대한 어떤 개혁발, 뭐 그런 이제 인식인 거죠. 근데 이제 이게 중요한 건 이 개혁발이 아니죠. 이게 연속성이 있어야 되는 거죠. 바이든 정부에 대한 기대감이 증시에 반영이 돼야 되는데, 지금 어제 미국 장이 급등해갖고 뭐 사상 최고가를 찍은 것 같은데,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그런 모양새가 돼야 됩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제 미국이 그럴 가능성이 있느냐 아니냐 여부는 향후의 어떤 그 정책 방향 거기에 달려 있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트럼프하고 굉장히 좀 대비되죠, 바이든이. 그죠? 트럼프는 이제 경제 제일주의, 미국 제일주의였는데 바이든은 그게 아니죠. 그렇기 때문에 좀 회의적인 시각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뭐 어쨌거나 오늘 우리나라는 그런 부분에서 이제 그 미국의 그 시장 영향을 받아서 오늘 우리나라도 좀 급등했죠. 근데 이제 그 아무래도 이제 안 오른 종목도 또 좀 많이 있어요. 그죠? 상대적으로. 특히 이제 코스닥은 안 오른 종목이 꽤 많은 비중을 차지하죠. 그래서 이제 코스닥 상승률 봐도 그렇고, 그냥 오늘 이제 그 코스피도 사실은 뭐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는데 기관의 매도세 때문에 장 막판에 삼성전자가 이제 하락하던 삼성전자가 갑자기 이제 급등으로 변했죠. 그죠? 그래서 이제 그 주가 지수도 쫙 끌어올렸어요. 뭐, 이 보시면 알겠죠. 그죠? 뭐 여기서 요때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뭐 갑자기 쫙 치고 올랐죠. 그래서 이제 그 지수가 이제 확 뛰어오른 거죠. 그 지수가 이제 종가 기준으로 해갖고 사상 최고점을 찍었어요. 뭐 장중 고점으로 치면은 1월 11일인가 그때 3200 선을 찍긴 했지만, 하여튼 종가 기준으로 했을 때는 오늘이 이제 최고가 찍은 겁니다. 물론 코스닥은 아니고요. 코스닥은 뭐 어제 많이 올랐는데 오늘은 0.38% 올라가지고 981.40으로 마감했어요.
코스피는 이제 그 저점을 찍고 이제 계속 이제 우상향, 물론 뭐 중간중간에 이제 굴곡은 좀 있었어요. 우상향 곡선을 그렸지만 이제 코스닥은 계속 이제 장중 내내 좀 약간 변동성이 좀 심했죠. 그죠? 뭐 이거는 매매 주체, 이제 제가 어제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제 기관이나 외국인은 뭐 금액을 떠나 가지고 뭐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을 떠나 가지고 뭐랄까 좀 그 주도할 수 있는 그 결집력 같은 게 있어요. 장을 주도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코스피는 외국인이 장을 주도했죠. 그래서 외국인의 매수세에 의해 가지고 이제 쫙 끌어올려진 거고, 그리고 이제 그 코스닥은 이제 역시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의 움직임에 따라서 이제 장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뭐 일단 이 그 미국 그 바이든 정부 출범이 이제 유럽이나 뭐 아시아 전부 다 이제 글로벌 시장 전체 증시를 이제 일단 플러스로 이제 돌려놨어요. 상승세로. 그래서 이제 지금 뭐 미국의 그 이 증시 훈풍이 언제까지 이어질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question mark를 좀 달아두고 싶고요. 일단 뭐 한 최소한 뭐 한 2, 3일은 가겠죠. 그죠? 그죠? 네. 그러니까 한번 뭐 좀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좀, 뭐랄까, 좀, 신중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어요. 특히 이제 중소형주를 가진 분들은 그럴 필요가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 증시를 보면 알겠지만 지금 여기 이제 전고점 옛날에 이제 박스권을 뚫고 지금까지 올라왔을 때 주도주가 뭡니까? 대형주잖아요. 대형주, 그죠? 그 지난주 같은 경우에 이제 기관의 대량 매도로 인해 가지고 대형주들이 좀 약간 살짝 조정을 받긴 했지만 결국은 대형주 쪽으로 매기가 몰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뭐 상승할 수밖에 없는 모멘텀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어떤 이유가 있는 상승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순환매 차원으로 이제 매수가 되는 중소형주들은 말 그대로 순환매예요. 순환매. 이제 너무 이제 갈수록 갭이 벌어지니까 그 갭을 차차차차 좀 메꿔주는 그 정도 수준이지 연속성이 없단 말이죠. 순환매 종목들은, 중소형주들은. 그거는 이제 뭐랄까 좀 모멘텀이 없는 거죠. 뭐랄까 지금 이 코로나 시대에서 중소형 종목들이 상대적으로 어떤 강한 경쟁력, 어떤 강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 아니고서는 대부분 이제 상승할 만한 모멘텀이 없다 이거죠. 근데 이제 대형 기술주들은 지금 아니잖아요. 미래 산업에 굉장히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기술도 개발도 하고 이런 상황이 이제 벌어지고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늘 또 그렇죠. 오늘 또 사실 이제 그동안의 증시가 좀 이렇게 주춤주춤 했었는데 그럴 때마다 이제 그 대형주들이 기술주들이 이제 급등하면서 장이 좀 그 상승 전환하고 이런 일들이 벌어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여기에 이제 지금 상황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떤 뭐 유동성의 힘도 작용을 하지만 이 재료도 같이 작용을 해서 이제 끌어올려진 주가이기 때문에 이 대형주들은 쉽게 좀 매수세가 꺾일 가능성이 좀 낮아 보이죠. 그죠? 네. 하락하더라도 조정을 받더라도 큰 폭의 조정을 안 받을 가능성이 당분간 좀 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거를 이제 조정을 받게 하는 건 뭐냐? 결국은 이제 그 대외 변수죠. 뭐 미국장의 뭐 급락이라든가 뭐 미국장의 큰 조정이라든가 뭐 이런 이제 대외적인 변수가 결국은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 장세를 좀 정말로 조정다운 조정을 받게 하는 변수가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이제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돈이 넘쳐나가지고 유동성이 굉장히 풍부하다 할지라도 그런 대외적인 어떤 타격이 한번 가해지면은 그 유동성이 아무리 풍부해도 주가는 빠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이제 우리나라는 뭐 중국이나 뭐 이제 미국 이런 데 연동할 수밖에 없어요. 일단 뭐 글로벌 시장 전체가 미국 시장에 타격을 받으면은 글로벌 시장 전체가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죠? 네. 이제 중국이 조금 덜 할 수는 있겠어요. 타격의 영향이. 왜냐하면 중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굉장히 경제 규모도 크고 하지만 그래도 이제 중국이 아무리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제 그 미국이라는 나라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영향을 받겠죠. 받겠지만 이제 그 상대적으로 다른 국가들에 비해서 의존도가 좀 낮기 때문에 이제 좀 그러니까 그리고 또 자생력도 있고 자기 경쟁력도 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내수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금 덜 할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오늘 하여간 뭐 오늘 그 코스피가 대형주들의 상승으로 이제 마감되면서 오늘 어저께까지 좀 이렇게 그동안에 이제 좀 올랐던 종목들은 오늘 하락으로 전환한 종목들이 많고 차익 실현으로, 반대로 이제 그동안에 좀 하락했던 종목들 중심으로 해가지고는 이제 좀, 그러니까 상승으로 전환한 종목들이 많아요. 이거는 뭐냐면은 모든 종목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물론 악재가 있어서 하락하고 뭐 호재가 있어서 상승하고 이런 종목들은 계속 상승하고 계속 하락하는데, 어떤 여러 가지 뭐 이제 그 뭐랄까 특별한 악재가 없고 특별한 호재가 없는데 뭐 하락하고 상승했던 종목들은 그 반대 방향으로 움직인 하루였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코스닥은 이제 뭐 어제의 이제 급등에 따른 뭐 약간 쉬어가기 뭐 이런 움직임을 좀 보인 그런 종목들이 많았고요. 오늘 뭐 특징적인 종목들은 뭐 이제 일단 LG전자가 있죠. LG전자가 이제 장중에 장 초반에 하락했었어요. 하락했었는데 이제 보합권에서 움직이다가 이제 하락으로 가닥을 잡았었는데 리포트가 하나 나왔죠. 리포트가 하나 나오면서 이제 목표 주가 22만 원을 제시한 리포트가 하나 나오면서 반등 전환해가지고 이제 급등했죠. 그래서 뭐 굉장히 많이 좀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삼성전자 아까 얘기한 것처럼 장중 내내 하락 권에서 움직였어요. 뭐 500원, 1000원 그 사이에서. 그러다가 이제 장 막판 얼마 안 남겨두고 갑자기 이제 급등해가지고 이제 플러스 전환되면서 이제 한 천 몇백 원까지 올랐었어요. 근데 이제 뭐 다시 뭐 동시호가 때 다시 마이너스 뭐 몇백 원까지 떨어진 거 봤는데 결국은 이제 동시호가 때 이제 동시호가 직전 가격보다 한 200원 정도 빠진, 어쨌거나 플러스로 이제 장을 마감했어요. 뭐 그 밖에도 이제 대형주들 중심으로 해가지고 하이닉스도 좀 오르고요. 그죠? 네. 그런 움직임을 보이면서 이제 좀 좋은 흐름을 이어갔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현대차, 기아차 이쪽도 이제 그 여전히 그 애플카에 대한 기대감, 그 기대감 때문에 이제 여전히 그 상승 흐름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뭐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들, 뭐 이제 DB 하이텍 뭐 이런 거라든가 뭐 또 그런 종목들이 좀 상승 흐름을 계속 이제 계속 어제까지도 상승했는데 이제 그 흐름을 계속 유지하고 있다, 이제 해갔다, 이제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뭐 이제 예를 들어서 뭐 효성 TNC 같은 종목도 그런 뭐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있죠. 그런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가 또 이제 새로 그 백신을 들여오잖아요. 노바백스, 네, 노바백스 그 관련돼 갖고 이제 뭐 종목 있죠. SK 케미칼, SK 케미칼도 지금 40만 원 다시 뛰어들어 가지고 좀 그 CMO 관련돼서 이제 기술 이전해서 이제 생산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좀 재료가 이제 몇 개 들어서 좀 많이 상승했고요. 그 다음에 뭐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린 DB 하이텍 요 종목도 이제 계속 연속적으로 이제 뭐 계속 상승해 왔죠. 그죠? 이거 보시면 이제 계속 상승해 왔기 때문에 이 상승세를 이어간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뭐 특별한 특징은 없어요. 그냥 뭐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정도로 이제 오늘 장이 흘러갔고요. 우리도 이제 결국은 이제 미국 장을 봐야 돼요. 미국 장이 만약에 내일 또 계속 이제 상승세를 이어간다면은 우리나라 장세도 이제 계속 어느 정도 거기에 보조를 맞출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이제 개미의 매수세도 이제 많이 들어올 가능성이 크고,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사실 개미가 차익 실현을 많이 했죠. 외국인이 이제 많이 3천억, 600억 정도 매수하면서 그래도 장 후반에는 그 개미의 매도량이 좀 점점 늘어났고 기관의 매도량이 확 줄었었는데, 이제 개미가 매도량을 좀 줄이니까 이제 기관이 다시 매도량을 다시 늘리는 이런 모습을. 그러니까 여전히 오늘 같은 장은 여전히 이제 개인하고 기관이 둘이서 막 티격태격 서로 막 그 밀고 당기는 싸움을 벌이는 이런 모양새를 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장중 내내 외국인은 뭐 너들 싸우거나 말거나 꾸준히 상승 그 매수 기조를 유지했고요. 반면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국인 기관이 이제 한 상당히 1,000억 이상대를 매도하면서 개인의 이제 매수세를 좀 짓눌렀죠. 그래서 이제 뭐 상대적으로 좀 그렇게 상승폭은 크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뭐 오늘 그 어떤 종목이 올랐나 한번 보면은 뭐 우주항공산업 섹터 쪽에서 좀 상승폭이 좀 커요. 우주항공산업이 최근 며칠 동안 좀 흐름이 괜찮았죠. 그리고 또 뭐 이제 항공기 부품 이것도 이제 우주산업 관련된 그 저거고요. 아, 자동차 대표주는 아까 얘기 들었죠. 제가 이제 현대차, 기아차 요 두 종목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좀 상승이 지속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오늘 뭐 장세 뭐 특징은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내일 장세 또 이제 지속적으로 상승 이어지길 기대해 보면서요. 이게 지금 본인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이제 마이너스고 많이 오르지 않는다. 그런데 이제 단지 많이 오르지 않는다고 해갖고 손절할 필요는 없고요. 이제 그게 이제 내가 가진 종목이 마이너스라면은 그 재료가 이제 어떤 재료를 가지고 있는가, 이게 상승할 것인가, 상승하지 않을 것인가, 이거를 판단할 줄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 종목들을 이제 분석을 해가지고 이 종목이 어떤 재료가 나중에 이 종목을 주가를 끌어올릴 재료인가 아니라고 판단이 되면은 자기가 손해를 보고 있더라도 이제 팔아야 되겠죠. 팔아가지고 이제 상승 종목으로 이제 갈아타야 되겠죠. 근데 내가 지금 이 종목이 좀 하락하고 있지만 내가 봤을 때 이런저런 뭐 이 업체에 대해서 분석해보고 기사를 분석해보고 해보니까 뭐 이제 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판단이 들면은 이제 그 뭐 추매를 하거나 해갖고 이제 계속 좀 기다릴 필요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다 이제 공부해서 이제 그런 판단이 나오는 거죠. <clears throat> 너무 이렇게 근시안적으로 단기적으로 시각으로 좀 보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근데 사실 매일매일 오르는 종목들도 있고 매일매일 또 오늘 또 뭐 급등하고 내일 또 급등 안 하고 이런 종목도 있고 종목별 특징이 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매일매일 오르는 종목, 급등하는 종목만 보면은 상대적인 박탈감이 커지죠. 그러면 그 자기가 뇌동매매하게 됩니다. 이거 나는 안 오르는데 저기 막 올라. 그러면 막 짜증도 나고 막 그 박탈감도 크죠. 그러면 이제 자기 의지와 무관하게 뇌동 매매를 하게 돼요. 자기 종목을 그냥 집어 던지고 그냥 그걸 추격 매수하게 되는 게 사람 심리죠. 근데 그런 게 뭐 꼭 나쁘다는 건 이제 아니지만 이제 그런 걸 하더라도 이제 어느 정도 판단력과 어떤 분석, 그런 게 좀 있어야 되죠. 있어야 이제 그런 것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좀 이렇게 염두에 두고 투자에 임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그 마감 시황 여기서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